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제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양재동 그 코트라 입구인데 양재 이동 그쪽에 지금 이거 모아타운 양재 이동 모아타운 예정지 그쪽 아마 유튜브 영상이나 좀 많이 보신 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이게 모아타운 예정지 쪽에 있는 이거 뭐 방이 이거는 열네 평짜리니까 방이 두 개겠다, 그죠? 방이 두 개인데 이 물건 모아타운 예정지로서 있어서의 향후에 강남권에 있어서 이 모아타운이 정상적으로 재개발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시잖아요. 이것처럼 진행이 되면은 지금 개포동 아파트가 뭐 삼십억, 삼십억 이상을 하니까요. 삼십억, 삼십오억씩 하니까 그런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조합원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물건이거든요. 이게 한번 유찰이 됐어요. 지분이 요 여덟 평입니다. 여덟 평. 여덟 평이고 건물은 십사 점 육 평인데요. 요 물건 제가 영상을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물건이 많, 많습니다. 전체 아홉 세대가 다 일괄 다 놓은 겁니다. 쭈르륵. 그 중에 제가 삼 층 물건이라서 요 물건만 하는데 감정가는 칠억 사천이었어요. 여기 한번 유찰되고 오억 구천이백에 십일월 십팔일 날 진행하는 물건인데요. 자, 이 물건 위치 어디 있는 거냐면요. 신분당선 아시죠? 양재천 양재 시민의 숲입니다. 신분당선 강남에서 신사로 올라가는 거예요. 요 바로 위에가 양재역이거든요. 양재역 가장 신분당선 황금노선입니다. 양재역에서 강남역 올라가는 거고요. 양재역, 강남역 연결되어 있는 거고, 신분당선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 어디고 쭈쭈쭈 신논현역 지하철 구 호선하고도 만나지 않습니까? 요 신분당선 여기에 연결이 되는 여기 양재역 밑에 양재천 아래 오른쪽은 개포동, 그리고 여기가 디에이치 퍼스트이어 파크 있는 이게 개포 주공 아파트도 지금 다 재건축을 한 거거든요. 여기에 언남고등학교 요 위쪽에 있는 양재 시민의 숲 에이티센터, 농협 하나로 에이티센터 요 하나로 마트거든요. 에이티센터 요쪽에 있는 여기가 지금 물건이 나와 있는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러분 잘 봐두세요. 요 공원, 어린이 공원 옆, 옆 코너자리 건물이죠. 그죠? 요 물건이 지금 다세대 주택입니다. 다세대 주택이 경매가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가 우면동, 그죠? 우면동. 여기가 매헌 시민의 숲, 여기가 윤봉길 의사 공원이라고 옛날에 윤봉길 의사 공원이라고 그랬습니다. 매헌 시민의 숲. 여기 있는 다세대 물건이 경매가 나왔는데, 자, 요 물건을 보기 위해서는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양재동 모아타운, 양재동 모아타운 대상지 현황이거든요. 지금 일 구역은 구역 지정이 됐습니다. 모아타운으로 구역 지정이 대상지 선정이 된 거고요. 육 구역하고 이 구역은 미선정입니다. 요 근데 지금 삼, 사, 오, 칠 구역 있죠. 여기는 지금 모아타운 구역으로 지정을 받기 위해 가지고 동의서를 지금 계속 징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지금 일 구역에 해당되는 거는 대지 지분당 평당 일억 정도 합니다. 중개물 나와, 중개, 중개물 나와 있는 것도 한 일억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일반 그때 최근에 경매도 있었습니다. 여기 물건에 요 경매 물건도 있었는데 요 물건도 약 한 평당 일억에 낙찰이 됐습니다. 제가 그거 좀 더 확인시켜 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지금 요 경매 나와 있는 물건이 요 사 구역에 있는 겁니다. 사 구역. 사 구역도 사실 메리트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가 신분당선, 신분당선 역이면 여기가 양재천변이거든요. 양재천변 구역, 구역이라서 여기도 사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만 착착착 과정만 잘 밟아가면 아주 메리트가 있는 지역에 있는 다세대 주택, 그 중에 지금 경매 나와 있는 물건인 제가 하나의 물건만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총 아홉 개가 다 나와 있는데요. 요 물건 아마 한번 유찰돼 가지고 이제서 많은 관심을 사실 가질 겁니다. 저는 일 차에서 사실 이 물건 제가 봤었거든요. 보고 있었는데, 야, 아직 그래도 사업구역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이 안 됐는데 여기다가 돈, 많은 돈을 들이고 넣기가 조금 리스크가 있을 것 같다 하고는 제가 영상을 사실 안 만들었었거든요. 완성하우지. 자, 이 물건 지금 경매 나온 거 삼 층 물건입니다. 각 삼 층이 지금 호실 세 개가 있죠. 그죠? 삼백일, 이, 삼 호. 그죠? 일, 이, 삼 호 있고, 지금 경매 나온 거는 제가 설명드리는 건 삼백일 호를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삼백일 호. 삼백일 호. 자, 근데 지금 이 평면도도 없어요. 안에 지금 원룸인지 투룸인지 이제 그런 부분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아까 요 공원 제가 말씀드렸죠. 옆에 옆에 여기에 있는 물건 사 구역에 들어가는 겁니다. 사 구역에. 사 구역에 해당되는 물건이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물건번호 일 번, 물건번호 일 번이, 아, 이게 막아놔가지고 그 안에 일 번이 어, 어딨노? 물건번호 일 번이 어, 몇 호고? 백일 호, 그죠? 백일 호. 그리고 여기, 아, 이게, 이게 노출이 되면 그거 하니까 사 번이 이백일 호인가? 이백삼 호네요. 이게 아마 그 전에, 예, 이백삼 호. 그리고 쭉 있는 거, 총 아홉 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물건번호 육 번 삼 층 물건이라서 이거 아홉 개 중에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 괜찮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러면은 아까 삼백 몇 호 맞나? 삼백이 호네요. 삼백이 호. 삼백이 호 요걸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할게요. 요거는 지금 구 점 육 평이잖아요. 그죠? 구 점 육 평이고, 아니다. 그거로 합시다. 삼백일 호 십사 점 육 평짜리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감정평가금이 비싸죠. 대지지분이 더 크죠. 그죠? 여덟 평입니다. 여덟 평짜리 물건. 요 물건이 지금 경매가 나와서 양재 모아타운 예정지입니다. 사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물건이고 여기가 사용승인이 공이 년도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구역 지정되기 전이니까 구역 지정이 돼버리면 더 이상의 이제 지분 쪼개기가 된 물건이든 신축의 물건들은 조합원 자격을 못 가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공이 년도에 건물 승인이 났, 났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지분권을 취득하는 사람은 아, 지분이나 이 호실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고 난 이후에 지구 지정이 떨어지면은 조합원 자격을 정상적으로 가지고 가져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거 확실은 아닙니다. 저도 수임 받으면 조사를 면밀하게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참고하십시오. 제가 액면적인 문서적으로 볼 때는 아, 공이 년도 유월 달에 사용승인이 떨어진 거고 아직 구역 지정 자체가 안 되었기 때문에 모아타운 대상지 구역 지정이 확정이 안 되었기 때문에 분양권을 가져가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겠나라고 판단이 되지만 그래도 정확한 거는 여러분 확인 잘 해야 됩니다. 해야 될, 해야 될 부분이에요. 지금 여러분 임차인이 있죠. 오천에 육십만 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돼 있습니다. 근데 뭐 대항력은 없습니다. 대항력 없으니까 문제될 거 없죠. 그죠? 주거용 해가지고 원룸이지 투룸이지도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안에 뭐 내부 구조도 자체가 아까 거기서 판단이 되나? 다시 한번요. 자, 이런 그건 다 원룸이다. 그죠? 삼백일 호도 원룸이에요. 면적만 좀 더 클 뿐이다. 면적만 좀 더 큰 원룸, 원룸, 원룸입니다. 예. 다 원룸이에요. 원룸입니다. 자, 그래서 뭐 임차인 상태로 해가지고 인도명령 받아서 명도 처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전체 아홉 개 호실에서 그 채무가 오십칠억입니다. 오십칠억. 엄청 크죠? 오십칠억. 엄청나게 크죠. 그죠? 이거 전화가 와가지고 내 답신을 좀 했습니다. 오십칠억이 전체 채무금입니다. 채무금액. 엄청나게 크죠. 그죠? 이 금액을 이제 전체가 다 낙찰이 되면서 배당을 하는 겁니다. 이 중에 누구 하나라도 낙찰이 안 되면 잔금 납부해도 바로 그냥 인도명령 신청해가지고 일괄 처리 못합니다. 동시 배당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적인 위치가 여기가 모아타운, 모아타운 제사 구역 예정지에 포함되어 있는 거다. 이게 정상적으로 구역 지정 떨어지고 그리고 사업인가 관리처분까지 가가지고 새 아파트로 가게 되면은 개포동 아파트가 삼십억, 삼십오억 한다. 그거를 지분 가격으로 지금 매입을 해서 대출 안 받으면 어차피 입주 안 해도 되니까 대출을 받게 되면은 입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폭이 좁, 좁아지죠. 대출을 받으면 입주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거 원룸인데 돈 많이 들일 사람이 여기 입주 과연 하기가 쉽냐고요. 쉽지 않다고요. 그리고 보시면 그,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원룸이니까 전세를 놔도 전세가가 얼마 하겠습니까? 그죠? 뭐 일억 오천, 이억 정도 한다고 가정합시다.
그랬을 때 내 돈이 많이 들어가 오랜 기간 동안 한 삼억 이상의 돈이 오랫동안 좀 잠겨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구역 지정만 떨어지고 나면은 지분 가격은 더 상승하겠죠. 이제 그런 컨셉으로 생각하고, 아, 이거 재개발 물건, 재개발 초기 단계에 있는 물건을 내가 사놓는다 생각하고 이 물건은 접근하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충분하게 이해가 됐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뭐 법적 권리관계는 건재당 이후에 다 말소되는 거니까 법적 권리관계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전혀 없는 거고. 자, 모아, 모아타운 제사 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 이게 인근 매각 물건에 요게 나올라나. 최근에 그 물건이 몇 개 있었거든요. 요 물건, 예, 양재동 현대빌라 여기 나와 있네. 제가 빨간 표시 해가지고 그때 해놨죠, 그죠? 요게 지분이 네 평짜리였습니다. 네 평짜리 사억 이천백에 낙찰됐죠. 그죠? 요게 일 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물건이었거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일 구역에 포함되는 물건이었습니다. 요 물건이 지분가로 거의 평당 일억에 낙찰이 된 거예요. 무려 열여섯 명이나 시월 일일 날 응찰이 들어왔던 물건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 공매 물건이라서 안 나오겠네. 공매 물건이라서 나오진 않겠네요. 어, 어, 이, 이거는 이제 닫아버리고, 예, 요거 하나만 나왔었어요. 올해 진행됐던 게 평당 한 일억에 낙찰이 된 거 보셨죠, 그죠? 요게 육 구역이거든요. 요게 육, 육, 아, 그건 공매 물건이었다. 예, 공매 물건이었다. 이거, 이거 아닐 거야. 양재도. 이게 전자지적단 보이시다. 네, 길 건너서 그죠? 네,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 자, 보시다시피 평당 일억에 낙찰이 된 겁니다. 근데 지금 이 경매 나온 물건은 한번 유찰되고 난 이후에 지분이 여덟 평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최저가 오억 육, 오억 구천이백 요렇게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주택이 없는 사람이다, 무주택자다, 아니면은 뭐 일 주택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면 입주를 해야 되니까 안 될 거고요. 대출을 받게 되면 어떻든 입주를 해야 되니까. 근데 대출을 내가 받지 않아도 된다. 대신에 전세를 놔도 전세 자체가 그렇게 원룸이니까 전세가 자체가 한계, 한정이, 한정돼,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물건에 대한 어느 정도의 내 현금은 조금 잠기지만 여기가 전체적으로 양재동이 구역지정, 모아타운 구역지정을 받게 되면 가격은 아주 투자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거를 보고 들어가는 이 물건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앞뒤 계산을 잘 해가지고 이 물건을 취득하고 하면은 나중에 정상적으로 쫙 진행이 다 되어가고 구역 단계 단계 단계마다 가격은 계속 계속 오르는데, 여러분 재개발은요 최소 뭐 십 년 이상 이십 년을 바라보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 한남뉴타운 저거요 이십 년 넘었습니다. 이십 년이 넘어, 넘어가지고 이제서 저렇게 이제 이주하고 하는 거예요.
재개발이 뭐 하루아침에 뚝딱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좀 감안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보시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 부분을 제가 뭐 간단하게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부동산에서 매매가격 변동지수입니다. 요 빨간색이 서울이거든요. 올해 삼월 달부터 계속 저리 올랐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계속 올랐죠. 그 사이에 집값 계속 올랐지 않습니까? 계속 오르니까 정부에서 이번에 규제를 한 거거든요. 서울권역 구월 달에 가장 많이 오른 데가 성동구, 송파구 가장 많이 올랐고요. 경기도 권역은 가장 많이 오른 데가 분당입니다. 분당. 그리고 성남시. 그래서 열두 개 권역을 묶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재개발 같은 양재 모아타운 사 구역 내에 아직 구역 지정되기 전에 초기 단계에 다세대 주택을 내가 투자용으로 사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제가 경매공매 십팔 년 차 하고 있는, 저는 지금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이고요. 여러분들한테 사건 수임 받아가지고 이런 물건들, 물건도 이제 수임된 분들한테는 추천도 해드리고 낙찰받고 명도 완료까지 해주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사무장입니다. 그러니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고, 예. 또 이러한 이제 입찰에 있어서 더 세부적인 관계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아, 내가 개인적으로 하기는 너무 좀 부담된다. 그런 분들이 이제 연락 주셔가지고 저는 수임 받아가지고 그분들한테 이런 일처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지금 아홉 개 호실의 물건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거를 선택할지는 본인의 자금적인 성격 용도 이런 부분을 맞춰가지고 하면 됩니다. 제가 이게 한, 한 분은 이미 입찰 들어갈 분이 있습니다. 제가 수임 받아놓은 분, 우리 사장님한테는 이미 오케이를 받아놨어요. 물건이 아홉 개이기 때문에 어느 거를 들어갈지는 제가 영상 속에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분께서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 야, 나도 사무장님 이거 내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분하고 이제 다른 다른 호실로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드리려고 계획을 잡고 있는 물건이니까요. 영상 보시고 관심 있고, 아, 이거 조금 시간은 걸리더라도 양재동의 모아타운에 나중에 개포동 같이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거다. 욕심이 나는 분께서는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